부의 진리 저자 유튜브 연금박사 이영주. 삼성전자를 사야 하는 이유. 대한민국은 삼성전자에 집중되어 있는 기형적인 자본주의 국가이므로 좋든 싫든 삼성전자에 투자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부익부 빈익빈이 가속되고 있는 자본주의 사회입니다. 우리가 투자해야 할 대상은 빈익빈이 아니라 부익부입니다. 부익부 중에서도 가장 앞선 기업에 투자할수록 더 유리해집니다. 부익부에 편승하려면 삼성전자를 사라. 대한민국에 좋은 기업이 많아 여러 개의 회사가 경쟁하고 있다면 투자자로서 고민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즉, 어떤 기업이 더 우량한지 되뇌어 볼 필요가 없죠. 이미 게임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열 개 기업에서 이천이십 년 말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보통주와 우선주를 포함해 오백사십삼조 원에 육박합니다. 전체 주식시장의 이십사 퍼센트, 즉 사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이천십칠 년 십이월까지 이 년간의 데이터를 보면 종합주가지수는 천팔백 포인트에서 이천오백 포인트까지 약 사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는 전체 코스피 상장된 모든 주식의 평균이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전체 시장이 사십 퍼센트 상승하는 동안 대한민국 일 등 기업 삼성전자는 얼마나 올랐을까요? 삼성전자는 이천십육 년 일월에 백팔만 원이던 주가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쯤에 이백팔십칠만 원이 되었습니다. 무려 백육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전체 평균 사십 퍼센트와 비교했을 때 평균보다 네 배 상승한 것이죠. 삼성전자, 가장 안전하고 유리한 자산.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나요? 삼성전자를 사라고 하는 이유는 삼성전자 주식을 사고 팔아서 매매 차익을 내자는 것이 아닙니다. 삼성전자 주식을 돈벌이의 수단으로 보지 말고 장기적으로 삼성전자의 주주가 되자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대한민국 사회에서 우리가 보유할 수 있는 자산 중에 가장 안전하고 유리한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 부동산에 대한. 지난 수십 년간 대한민국에서 가장 효과적인 재테크 수단은 부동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그 흐름이 깨졌습니다. 부동산 규제는 날로 강화되었고 저성장과 인구 감소에 따라 부동산 가격의 상승도 한계가 다다랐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가장 우량한 자산입니다. 삼성전자는 세계 일 위의 메모리 반도체 제조회사입니다. 메모리 분야에서 부동의 일 위를 지키고 있으며 비메모리 분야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다른 국가의 반도체 회사들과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지만 시장에서 경쟁은 당연한 것이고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충분한 자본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대한민국에서 가장 똑똑한 친구들이 매년 수천 명씩 삼성전자에 입사합니다. 현금 백조 원이 넘는 엄청난 자본과 가장 우수한 인재들을 보유한 회사지요.
만약에 당신에게 일억 원 정도의 자금이 있다면 자신의 자본과 능력으로 개인 사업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현금 백조 원과 최우수 인재들이 모인 삼성전자의 사업에 동참하는 게 좋을까요? 삼성전자를 놔두고 굳이 내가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얼마 되지도 않는 자본으로 시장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며 경쟁할 필요가 없게 된 셈이죠. 삼성전자는 가장 안전한 자산입니다. 삼성전자에 일정 기간 투자해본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분명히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데 발 뻗고 잘 수 있어요. 삼성전자는 대한민국 전체 주식시장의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등인 회사의 비중이 오 퍼센트 이내인 것을 감안하면 일 등과 이 등의 차이는 천지 차이입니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지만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삼성전자 한 종목의 편중이 심하다는 뜻이죠. 다시 말하면 대한민국은 삼성전자의 흥망성쇠와 그 궤를 같이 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삼성전자가 망하면 단지 주식시장에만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고용시장, 내수시장도 붕괴되고 부동산 시장까지도 붕괴가 됩니다. 좀 더 직설적으로 말하자면 삼성전자가 망하면 삼성전자에 투자한 사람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이나 어차피 다 같이 망하게 됩니다. 그러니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삼성전자 주식의 절반 이상을 외국인이 보유하고 있는 이유가 다 있는 셈이죠. 삼성전자는 수익성이 가장 좋은 자산입니다. 삼성전자에 투자하면서 주가가 오르기를 기대하지만 주가가 오르지 않아도 나쁠 것이 없습니다. 배당이 있기 때문이죠. 주가가 오르지 않아도 배당을 받아서 좋습니다. 오르면 더 좋고 오르지 않아도 월세를 받으면 되는 부동산처럼 말입니다. 내가 거주할 목적으로 내 집을 사듯이 내가 주인이라는 생각으로 삼성전자 주식을 매수하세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일 등 회사의 주주가 되면 내 자산은 더더욱 안전해지고 견고해집니다. 물론 시간이 지났을 때 자연스럽게 더 높은 수익을 달성하게 될 것입니다. 책 부의 진리, 저자 유튜브 연금박사 이영주. 부자가 될 수 없다면 부자와 한 배를 타라. 진정한 부를 이루는 돈의 공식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